경제학자의 서재. 한국형 저출산의 특징. 2023년 OECD 국가의 평균 합계 출산율이 1.51인 반면 한국의 출산율은 0.72로 나타났다. 출산율 1.51은 미래 사회의 지속 가능성을 고려했을 때 새로운 균형에 연착륙할 수 있는 수준이지만 0.72는 인구구조의 급격한 붕괴라는 경착륙을 피할 수 없는 수치다. 다시 말해 저출산이 축복이 될 수 있다는 말은 대한민국에게만큼은 적용이 되지 않는 말이다. 우리나라는 전 세계 어떤 국가도 가보지 않은 길을 먼저 가고 있다. 다른 나라의 대응 방안이나 정책을 참고하는 데 한계가 있는 것도 처한 상황이 근본적으로 다르기 때문이다. 한국의 저출산은 축복이 아니라 재앙에 가까워 보인다. 우리나라만이 비교 대상이 없을 만큼 독보적으로 낮은 저출산을 보이는 이유는 무엇일까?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 한국형 저출산의 특징. 세계에서 가장 급격한 저출산. 한국의 저출산은 몇 가지 독특한 특징을 지닌다. 첫째, 저출산의 속도가 지나치게 가파르다. 한국의 출산율은 지난 50년 동안 극적으로 변화해왔다. 1970년대만 해도 평균 출산율은 4.5명 수준이었다. 하지만 정부 주도의 산아 제한 정책이 시행되면서 1980년대에는 2명대 초반까지 낮아졌다. 이후 1990년대에는 1.5명 아래로 떨어졌고 2000년대 초반부터는 1.3명 이하로 고착화되면서 초저출산 국가로 분류되었다. 2018년 이후로는 1.0명 이하로 추락하며 사상 최저치를 경신했다. 2020년에는 0.84명, 2022년에는 0.78명, 2023년에는 0.72명을 기록하며 세계에서 가장 낮은 출산율을 보였다. 다른 국가들이 출산율 저하를 겪고 있다 하더라도 한국처럼 급격하고 극단적인 수준까지 떨어진 사례는 찾아보기 힘들다. 우리나라의 초저출산은 지속기간 면에서도 이례적이다. 2002년부터 2022년까지 21년간 1.3명 미만의 초저출산을 기록하였다. 20년 이상 초저출산을 경험한 국가는 홍콩, 마카오, 한국이 전부다. 홍콩과 마카오가 실질적으로 도시인 점을 고려할 때 인구 1천만 명 이상인 곳으로 한정하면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20년 이상 초저출산을 경험한 나라이다. 세계에서 가장 급격한 고령화. 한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늙어가고 있다. 2000년 65세 이상 인구 비율 7% 이상인 고령화 사회에 진입한 이후 2017년에는 14%인 고령사회가 되었으며 2025년에는 20%인 초고령사회로 진입할 것으로 전망된다. 불과 25년 만에 초고령사회로 전환되는 것이다. 이는 일본이 같은 단계를 거치는 데 36년이 걸렸던 것과 비교해도 상당히 빠른 속도다. 고령화의 주요 원인은 저출산과 수명 연장이다. 한국인의 평균 기대수명은 1970년대 62세에서 2023년 83세로 증가했으며 2040년경에는 남성 85세, 여성 90세에 이를 것으로 전망된다. 의료기술의 발전과 생활 수준의 향상이 노년층의 수명이 늘어나면서 사회 전체적으로 고령층의 비율이 높아지고 있다. 이러한 인구구조 변화는 앞으로 더욱 심화될 것이다.
2020년에는 생산 가능 인구 3.6명당 65세 이상 노인 1명이었다. 하지만 2040년이 되면 이 비율이 1.4명당 1명 수준으로 급락할 전망이다. 즉, 일하는 사람은 줄고 부양해야 할 노인은 많아지는 것이다. 혼인과 출산의 관계. 한국의 저출산 문제는 혼인율과 깊은 연관이 있으며 이는 다른 국가들과 비교했을 때 더욱 두드러지는 특징이다. 한국에서는 대부분의 출산이 혼인관계에서 이루어져 혼외 출산 비율이 극도로 낮다. 2022년 기준 한국의 혼외 출생아 비율은 3.9%로 이는 같은 해 프랑스 63%, 스웨덴 55%, 미국 40% 등의 국가들과 극명한 대조를 이룬다. 즉, 혼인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출산 가능성이 급격히 낮아지는 구조다. 이러한 특성은 혼인율 감소와 만혼화가 직접적으로 출산율 저하로 이어지는 이유이기도 하다. 실제로 1990년 25에서 49세 여성의 미혼율은 8%에 불과했지만 2020년에는 32.9%로 증가했으며 특히 30대 여성의 미혼율은 33.6%로 나타났다. 또한 결혼을 했더라도 자녀를 두지 않는 부부가 증가하는 추세이며 2010년 6%였던 무자녀 기혼 여성의 비율은 2020년 14.3%로 2배 이상 증가했다. 더욱이 출산한 여성들조차 평균 자녀 수가 감소하는 경향을 보인다. 이는 육아 부담 증가와 경력 단절, 우려 등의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다. 적어도 우리나라에서는 출산은 혼인의 결과라고도 볼 수 있다. 결혼하지 않는 가장 큰 이유는 경제적 부담이다. 2024년 통계청에 따르면 미혼 남녀가 결혼을 하지 않는 이유로 결혼 자금 부족이 31.3%로 가장 많이 꼽았다. 이어서 출산과 양육 부담 15.4%, 고용 불안정 12.9%의 뒤를 이었다. 이는 결혼이 단순히 두 사람의 선택이 아니라 경제적 여건이 뒷받침되어야 가능한 일임을 보여준다. 높은 주거비용 또한 혼인 감소의 주요 요인으로 지적된다. 서울과 수도권을 중심으로 급등한 아파트 가격과 전월세 부담은 젊은 세대가 결혼을 미루거나 포기하는 중요한 이유다. 또한 취업의 불안정성과 낮은 임금 수준도 결혼을 결심하기 어렵게 만든다. 사회적 인식의 변화도 미혼율 증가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고 있다. 2030 세대에서는 결혼은 필수가 아니다 라는 인식이 빠르게 확산되고 있다. 실제로 2020년 조사에서 결혼하지 않고도 충분히 행복하게 살 수 있다고 응답한 비율은 44.1%로 2015년 27.7% 대비 크게 증가했다. 이는 결혼이 필수적인 삶의 과정이 아니라 선택적인 요소로 자리잡고 있음을 의미한다. 여성의 경제적 자립은 결혼과 출산의 필요성을 더욱 낮추고 있다. 여성의 사회 진출이 활발해지면서 결혼을 통해 안정적인 삶을 추구하는 경향이 약해졌고 자아실현과 경력 개발을 우선하는 흐름이 강해지고 있다. 20, 30대의 연애 경험 부족도 혼인 감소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20, 30대 미혼 남녀 중 57.3%가 연애 경험이 없다고 응답했으며 그 이유로 경제적 부담을 가장 많이 꼽았다. 데이트 비용, 선물, 여행 등의 지출이 부담스러워 연애를 시작조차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다. 또한 결혼을 전제로 한 연애보다 가벼운 관계를 유지하는 것을 선호하는 경향이 증가하면서 연애와 결혼의 연결고리가 점차 약화되고 있다.
연애는 하고 싶지만 결혼은 부담스럽다는 인식이 확산되면서 결혼을 전제로 한 연애보다는 개인의 자유와 독립성을 우선하는 흐름이 뚜렷해지고 있다. 사교육비. 한국 사회에서 교육은 단순히 배우는 과정을 넘어서 한 사람의 미래를 결정짓는 일종의 운명처럼 여겨진다. 학벌 중심 문화가 뿌리 깊게 박힌 이 사회에서는 좋은 대학에 들어가느냐가 곧 좋은 삶을 살 수 있느냐로 연결되곤 한다. 그래서 부모들은 아이가 조금이라도 뒤처질까봐 조바심을 내고 아이들 역시 어릴 때부터 끝없는 경쟁 속에 내던져진다. 학원, 과외, 입시 컨설팅까지 줄줄이 이어지는 사교육은 마음만큼이나 지갑도 점점 더 힘들게 만든다. 이런 현실 속에서 많은 부모들이 말한다. 한 명도 제대로 키우기 너무 힘들다. 이건 단순한 하소연이 아니라 피부에 와닿는 삶의 무게다. 그러다 보니 아이를 더 낳는다는 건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 되고 다자녀 가정은 자취를 감추어간다. 2023년 학생 1인당 월평균 사교육비는 41.2만 원에 달했다. 특히 서울에서는 70만 원을 넘어섰으며 고소득층의 경우 1인당 60만 원 이상을 지출하고 있다. 이는 성적이 부모의 경제력과 직결되는 사회적 문제와도 관련이 있다. 한국은 입시 경쟁이 지나치게 치열하여 공교육만으로는 원하는 수준의 성과를 내기 어렵다는 인식이 팽배하다. 입시 중심의 교육제도 안에서는 사교육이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되어버렸다. 학교 수업만으로는 부족하다고 느끼는 부모들이 대부분이고 아이가 남들보다 뒤처지지 않게 하려면 결국 학원과 과외로 채울 수밖에 없다. 부모는 어쩔 수 없다는 생각으로 지출을 감수하지만 그 비용이 한 달 두 달 쌓이다 보면 어느새 가계의 큰 비중을 차지하게 된다. 아이 한 명에게 들어가는 교육비가 많다 보니 자연스럽게 둘째는 어렵겠다는 생각으로 이어진다. 사교육비 부담은 단순한 소비가 아니라 부모가 아이를 몇 명 낳고 키울 수 있을지를 결정짓는 기준으로 작용한다. 그렇게 교육비가 곧 양육 부담이 되고 이 부담은 다시 출산을 포기하게 만드는 이유가 된다. 실제로 사교육비 부담이 큰 지역일수록 출산율이 낮게 나타난다. 2022년 기준 서울의 합계 출산율은 0.59명으로 전국 최저 수준이며 평균 사교육비는 가장 높은 수준이었다. 반면 상대적으로 사교육비 부담이 적은 전라남도의 합계 출산율은 0.97명으로 서울보다 높다. 실제로 한국경제연구원에 따르면 사교육비가 1만원 증가할 때 합계 출산율이 0.012명 감소하는 것으로 분석되었다. 사교육비가 1% 증가할 경우 합계 출산율이 0.192에서 0.262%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 사교육비 부담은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체의 문제다. 국제적으로 비교해보면 한국의 사교육비 부담은 선진국 대비 현저히 높은 수준이다. 2024년 중국 민간 싱크탱크인 위와 인구연구소가 발간한 2024년 중국 양육비용 보고서에서 한국에서 대학 교육비를 제외하고 0에서 18세까지 자녀 한 명을 양육하는데 1인당 GDP의 7.79배가 든다며 세계 1위라고 분석했다. 프랑스나 핀란드처럼 국가가 공교육을 강화하고 무상교육을 확대하는 국가에서는 사교육 의존도가 낮고 출산율도 상대적으로 높은 편이다. 이는 사교육비 부담이 출산율 저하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점을 뒷받침하는 자료다.
주거비. 저출산 문제는 단지 개인의 선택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다. 그 이면에는 청년층의 삶을 옥죄는 주거비 문제가 있다. 최근 10년 사이 서울과 수도권의 집값이 눈에 띄게 올랐다. 사회 전체의 구조를 바꿔놓을 만큼 큰 변화였다. 학군도 직장도 병원과 문화시설도 전부 수도권에 몰려있다 보니 청년들에게는 여기서 살아야만 한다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자리 잡았다. 당연히 사람들은 수도권으로 몰렸다. 수요가 많아지면 가격은 오르게 된다. 문제는 이게 단지 부동산 문제로 끝나지 않는다는 점이다. 아이를 제대로 키우고 싶다면 수도권에 살아야 한다는 압박감이 생긴다. 수도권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되어버렸고 그 안에서 살 수 있느냐 없느냐가 곧 아이를 낳을 수 있느냐 없느냐로 연결되는 현실이 되었다. 수도권으로 인구가 몰릴수록 집값이 오르고 높은 집값은 다시 좋은 학군, 높은 집값, 더 많은 수요의 악순환을 강화시킨다. 특히 강남 3구와 같이 사교육 인프라가 풍부한 지역으로 교육에 대한 기대가 높은 계층이 몰리며 주거비와 사교육비가 동반 상승했다. 집값은 단순한 주거 문제가 아니라 사교육 접근성과 계층 이동의 가능성을 결정하는 기준이 되고 있다. 이러한 구조 속에서 청년들은 두 가지 압박을 동시에 받는다. 하나는 서울에 집을 사야 한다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아이를 낳으려면 좋은 학군에 살아야 한다는 것이다. 이 부담은 혼인을 지연시키거나 아예 포기하게 만드는 직접적인 원인이 된다. 2023년 한국은행이 발표한 OECD 국가별 패널 자료를 통한 우리나라 저출산 원인 및 정책 효과 분석에 따르면 출산율 하락에 가장 큰 영향을 준 요인은 바로 수도권 인구 집중과 실질주택 가격의 상승이었다. 이는 단순한 개인의 선택이나 문화적 변화로 설명할 수 없는 구조적 요인이며 정책적 개입이 필요한 영역임을 시사한다. 이와 관련해 국토연구원은 주택가격이 1% 상승할 경우 합계 출산율이 약 0.014명 감소하며 그 효과는 최대 7년간 지속된다고 분석했다. 주택가격의 변화가 단기적인 충격이 아닌 청년의 생애 전반에 걸친 결정에 장기적으로 영향을 미친다는 점에서 이 연구는 매우 중요하다. 집값 상승은 결혼을 지연시키고 동시에 사교육 경쟁의 과열을 유도한다. 청년들은 좋은 집에서 좋은 교육을 시켜야 한다는 사회적 기준과 부모 세대의 기대에 눌려 결혼과 출산을 밀어놓고 취업 경쟁에 집중하게 된다. 대기업, 공무원, 의대 등 소수의 고소득 일자리에 청년들이 몰리지만 이 경쟁에서 탈락한 이들은 좌절을 경험한다. 그 결과 입시와 취업이 생존의 도구로 변질되었고 사교육비는 해마다 폭등하고 있다. 경희대 김태훈 교수의 연구에 따르면 학생 1인당 사교육비가 1% 증가할 때 합계 출산율은 약 0.19에서 0.27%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특히 둘째와 셋째 자녀의 출산은 사교육비 상승에 훨씬 더 민감하게 반응했다. 사교육비가 오를수록 자녀 수를 줄이는 선택을 하게 되는 것이다. 결국 이는 다자녀 기피 출산율 저하, 장기적 인구 감소로 이어진다. 이러한 흐름은 단순히 교육과 부동산의 문제만이 아니다. 이는 삶의 가능성에 대한 문제다. 과거 베이비붐 세대가 높은 출산율을 기록했던 이유는 현재보다 경제적으로 풍요로웠기 때문이 아니다.
그들은 미래에 대한 희망, 낳으면 잘 살 수 있다는 낙관이 있었기 때문이었다. 반면 지금의 청년 세대는 일정한 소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 집 마련, 양육, 교육, 노후까지 연결되는 생애 전반의 설계를 불가능하게 느끼고 있다. 많은 청년들은 말한다. 결혼은커녕 독립도 어려워요. 아이를 낳지 않는 것이 아니라 낳을 수 없는 사회에 살고 있다는 절망감. 이 절망의 정체는 비싼 집값, 과도한 사교육비, 수도권 집중, 미래의 불확실성이다. 그런데 문제는 저출산에 대응한다는 명목하에 추진된 일부 정책들이 결과적으로 수도권 쏠림 현상을 심화시켰다는 점이다. 국공립 보육시설, 청년주택, 육아지원금, 공공인프라가 서울과 수도권에 우선적으로 배치되면서 지방을 떠나야 기회를 얻는다는 인식이 더욱 강화되었다. 저출산 대응이 효율을 기준으로 설계될수록 인구 밀집 지역에 자원이 집중되는 부작용이 발생한다. 이는 정책의 실패이자 인재다. 저출산 문제 해결을 위해 도입된 정책이 오히려 수도권 집중을 더 심화시키고 지방 소멸을 가속화한 것이다. 이 모든 것은 구조의 문제다. 출산장려금으로 해결할 수 있는 사안이 아니다. 우리는 지금 집값이 교육을 결정하고 교육이 계급을 고착화하며 계급 고착이 출산을 가로막는 악순환에 빠져 있다. 이러한 구조를 깨지 않고서는 출산율 반등은 유언할 수밖에 없다. 죽음의 계곡. 대한민국은 죽음의 계곡 Valley of Death에 진입하고 있다. 산업화 과정에서 1차 산업에서 2차 산업으로 이동할 때 또는 새로운 기술이 시장에 안착하기 전까지 수많은 기업이 도태되는 과정을 죽음의 계곡이라 부른다. 사회 시스템도 마찬가지다. 한국은 저출산으로 인해 인구 감소의 시대에 들어섰고 이 과정에서 노동력 부족, 연금 고갈, 지방 소멸, 세대 갈등과 같은 위기들이 한꺼번에 터져나오고 있다. 새로운 인구 구조에 적응하기 전까지 사회 전체가 겪어야 할 극심한 불안정의 시기, 그것이 바로 우리가 마주한 죽음의 계곡이다. 과거였다면 저출산이 오히려 축복처럼 여겨졌을 수도 있다. 그런데 지금 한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저출산은 단순한 인구 조정이 아니다. 문제는 이 변화가 너무 갑작스럽고 너무 빠르다는 데 있다. 사회가 인구 구조 변화에 맞춰 적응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야 하는데 지금 한국은 그런 조정 기간 자체를 건너뛰고 바로 붕괴의 문턱으로 들어서고 있다. 이런 시기에는 연착륙이 필요하다. 조금씩 줄고 조금씩 바꾸면서 새로운 균형을 만들어가야 하는데 지금 한국처럼 인구 구조가 역피라미드 형태로 심하게 뒤틀려버린 경우엔 얘기가 다르다. 이건 단지 변화가 아니라 생존의 문제로 다가온다. 가장 먼저 타격을 받는 것은 경제다. 생산 가능 인구가 줄어들면서 생산성이 저하되고 경제 성장도 둔화될 수밖에 없다. 일본이 지난 20년간 생산 가능 인구가 꾸준히 감소하며 경제 성장률이 하락했는데 한국은 같은 길을 더 빨리 가고 있다. 기업들은 자동화와 외국인 노동력 도입을 통해 이를 보완하려 하겠지만 이러한 변화는 노사 갈등 및 또 다른 사회적 문제를 초래할 가능성이 높다. 한 나라의 경제가 지속적으로 성장하려면 일정 수준 이상의 인구가 필요하지만 지금 한국의 구조에서는 지속적인 성장 자체가 불가능할 수도 있다. 연금과 복지 문제도 걷잡을 수 없이 커지고 있다.
연금 제도는 기본적으로 노동인구가 세금을 내서 노년층을 부양하는 방식인데 이 균형이 무너지고 있다. 현재 국민연금은 2055년이면 고갈될 것으로 전망되지만 노동인구가 예상보다 빠르게 줄어들고 있어 고갈 시점이 앞당겨질 여지가 있다. 연금을 유지하려면 기여금을 인상하거나 지급 연령을 높여야 하는데 이는 청년층과 중장년층의 부담을 더욱 가중시키는 결과를 낳는다. 연금 시스템이 무너지면 노인 빈곤율이 더욱 높아질 것이고 이는 복지 확대를 요구하는 정치적 압력으로 이어질 것이다. 지속 가능한 재정구조 없이 이러한 복지 증대가 이루어질 경우 다음 세대가 감당해야 할 부담은 더욱 커진다. 노년층과 청년층의 세대 갈등은 이 문제를 더욱 복잡하게 만든다. 노년층의 투표율이 훨씬 높기 때문에 현재의 정치 구조에서는 정책이 노년층 중심으로 기울어질 가능성이 크다. 이는 청년층에게 정치적 소외감을 안겨주어 그들이 국가 시스템에 대한 신뢰를 잃게 만들 위험이 있다. 2025년 3월 여야가 국민연금 보험료율을 9%에서 13%로, 소득대체율을 40%에서 43%로 인상하는 데 합의한 것이 단적인 예다. 합의 발표 이후 여야의 30, 40대 국회의원 8명은 청년에 불공평하다고 비판했다. 여야가 합의를 이루었으나 세대별로 의견이 대립한 보기 드문 광경이 펼쳐졌다. 실제로 많은 청년층이 해외 이주를 고려하고 있다. 글로벌 온라인 영어 플랫폼 프레플리가 18세 이상 한국인 1,500여 명을 대상으로 해외 이주 의향 및 국내 생활의 만족도에 대한 설문조사를 실시한 결과 약 3분의 1에 해당하는 424명이 5년 이내에 해외로 이주할 의향이 있다고 답했다. 특히 Z세대의 경우 38%가 해외 이주를 희망했고 주요 이유는 직업 기회나 경력 향상, 매력적인 임금이었다. 이런 흐름이 가속화되면 노동인구 감소는 더욱 심각해질 것이다. 지방의 붕괴도 죽음의 계곡을 더욱 가파르게 만든다. 출산율 감소와 청년층의 수도권 집중 현상이 맞물리면서 지방에서는 학교, 병원, 상업시설이 빠르게 사라지고 있다. 또 기업들이 수도권으로 이전한 결과 지방에서는 일자리가 줄어들어 젊은 세대가 더 이상 지방에서 살 이유를 찾지 못하고 있다. 이미 부산은 1995년부터 2023년까지 약 60만 명의 인구가 감소했고 지방 중소도시들은 유령 도시로 변해가고 있다. 정부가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 각종 지원 정책을 내놓고 있지만 저출산과 인구 유출이 동시에 진행되는 상황에서 단순한 지원책만으로는 이 흐름을 되돌리기 어렵다. 한 사회가 기존의 시스템을 유지하려면 인구가 감소하더라도 일정 속도 범위 내에서 균형을 유지할 수 있어야 하지만 지금 한국의 출산율 하락 속도는 그 균형을 유지할 수 없을 만큼 급격하다. 인구 감소 자체가 문제라기보다는 이 변화 속도가 너무 빠르기 때문에 우리가 이에 대비할 근본적인 초저출산 대책을 마련하지 못한다면 한국은 새로운 균형에 연착륙하는 것이 아니라 죽음의 계곡을 벗어나지 못하고 사회 시스템이 붕괴되는 경착륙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OECD 국가들처럼 출산율이 1.5명 이상을 유지하며 점진적으로 인구가 감소하는 상황이라면 산업구조와 복지 시스템을 천천히 조정하며 사회가 적응할 여유가 있다. 그러나 한국처럼 출산율이 1.0명 이하인 상황에서는 기존 시스템이 근본적으로 흔들릴 수밖에 없다. 사회가 감당할 수 있는 속도를 넘어서 인구가 감소하고 있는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기존의 출산 장려 정책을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발상의 전환을 통하여 인구구조 변화에 유연하게 적응할 수 있는 근본적이고 새로운 대책을 마련하는 것이다. 물론 기존의 저출산 관련 종합 대책도 포기할 수 없다. 예컨대 노동시장의 유연화와 근로시간 재조정, 생산 가능 인구를 보완하기 위한 이민 정책, 지속 가능성을 갖춘 연금 시스템의 전면 개편, 수도권 중심의 불균형을 완화할 지방 균형 발전 전략 등이다. 그러나 이러한 정도의 대책으로는 0.7대로 떨어진 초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기에는 역부족이다. 그전에 경제활동 인구의 감소와 부양 대상 인구의 증가로 경제 시스템이 붕괴 위기에 처할 것이기 때문이다. 중요한 것은 저출산 시대에 적응하려는 노력에 앞서 저출산 진행 과정을 견디기 위한 노력이 선행되어야 한다. 이미 수많은 국가들이 출산율 반등을 시도해왔지만 출산율 하락 속도를 늦추는 데에는 성공했을지언정 반등에 성공한 사례는 없다. 이 점에서 우리는 출산율을 예전 수준으로 회복시키겠다는 목표보다는 인구가 감소해가는 과정의 연착륙을 목표로 저출산 정책의 방향을 바꾸어야 한다. 우리는 죽음의 계곡에 이미 들어섰다. 이 계곡을 지나지 못하면 대한민국은 지속될 수 없다. 우리가 이 과정을 어떻게 넘기느냐에 따라 한국 사회의 미래가 결정될 것이다. 과연 우리는 이 위기를 연착륙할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 돌이킬 수 없는 붕괴를 맞이할 것인가? 이상으로 청년이 없는 나라 4 한국형 저출산의 특징이었습니다.